동현아, 주먹고기 맛있어? <laughs> 자꾸 손이 들어가. 뭐 봐요? 모빌 재밌어요? <laughs> 아, 재밌어요. 동현이, 오늘 하루 종일 모빌 볼 거예요? <laughs> 눈 커졌어. 이거 봐, 완전, 완전 각도가 고프로인데, 고프로. 응?
뚜껑 어딨어?
뚜껑!
맨 밑에 거야?
응.
챙겼어?
응. 왜 이렇게 잘했어요? 가자. 사람들이 왜 오빠 TD냐고 물어봤는데 내가 비밀이라고 했어. <laughs> 꾸꾸 보러 가자.
다음에 꼬꼬가 세 마리밖에 없네요.
꾸꾸 왜 한 마리 어디 갔어?
아마 저쪽으로 들어가자.
<laughs> 김동현!